안녕하세요. 헬빠TV의 윤상민입니다. 헬린이 여러분들이 벤치프레스를 할 때 벤치가 이렇게 흔들거리고 약간 못 들겠고 그런 이유가 뭘까요? 코어가 안 잡혀서? 자세가 잘못돼서? 아니에요. 헬린이 분들은 그냥 힘이 없는 거예요. 힘이 약한 겁니다. 그러면 힘이 약할 때 어떻게 하면 벤치를 잘 들 수 있을까요? 바로 가슴 근육의 힘을 키우면 되겠죠. 가슴 근육의 힘을 키우면 됩니다. 그 가슴 근육의 힘을 키우는데 가장 좋은 법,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게 과연 뭘까요? 바로 팔굽혀펴기예요. 팔굽혀펴기를 할 때 손의 위치 이런 거 많이 따질 거예요. 넓게 하면 어깨가 먹는다, 좁게 하면 삼두가 많이 먹는다 이런 거를 많이 들어봤을 건데 그거에 구애받지 말고 그냥 해요. 하나, 둘, 셋. 4개든 5개든 그냥 해요. 이렇게 하다가 힘이 들죠. 힘이 들면 이렇게 하다 보면 힘이 들 거예요. 힘이 들면 그냥 무릎을 꿇고 그냥 해요. 무릎을 꿇고 그냥 다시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10개, 20개, 30개 이렇게 개수가 늘어날 거예요. 그 늘어난 이유가 뭘까요? 바로 가슴 근육의 힘이 커졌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팔굽혀펴기는 그냥 시간을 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TV를 보다가 유튜브를 보다가 광고가 이렇게 나와. 그럼 15초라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 시간을 버리지 말고 그 시간을 팔굽혀펴기 그냥 하는 거야. 그 순간에 이렇게 그냥 팔굽혀펴기 하는 거야. 그리고 밥을 먹을 거야. 혼자 사시는 분들 전자레인지에 3분카레 딱 돌려놓고 3분 동안 멍 때리지 말고 그때 그냥 하는 거야. 팔굽혀펴기. 근데 3분이라는 시간이 꽤 길잖아? 이렇게 하다가 힘들면 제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무릎을 꿇고 그냥 여기서 또 하는 거야. 그러고 혼자 사시는 분들, 중고등학생들 요즘에 걸레로 잘 안 닦죠. 방 닦을 때 물티슈를 딱 뽑아서 닦잖아. 물티슈로 이렇게 닦다가 이렇게 닦다가 그냥 생각나면 그때 한 세트 하는 거야. 그냥 5개든 10개든 20개든 그냥 여기서 이렇게 딱 하다가 다시 청소하다가 또 한 번 이렇게 닦고 그리고 팔굽혀펴기 또 해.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길거리 이렇게 가다가 내가 이렇게 넘어졌어. 아! 그럼 이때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일어나면 너무 쪽팔리잖아. 이때 그냥 팔굽혀펴기 하는 거야. 그냥 이렇게 팔굽혀펴기 하는 거야. 안 넘어진 척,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 가다가 팔굽혀펴기 하는 내 모습을 보고 뭐라 그래? 뭐라 그래?
아휴, 저 새끼 넘어졌는데 아주 그냥 쪽팔려가지고 팔굽혀펴기 하고 앉아있네, 이렇게 얘기할 거야. 근데 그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팔굽혀펴기 하는 거야. 어차피 안 볼 사람들 아니야. 어? 그냥 팔굽혀펴기 해. 이렇게 하다 보면 힘이 좋아진 여러분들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팔굽혀펴기를 잘하면 좋은 게 너무 많아. 모텔을 한 번이라도 가본 남자는 다 해봤을 거야. 어? 딱 샤워하고 온다고 하고 물 딱 틀어놓고 그냥 거기서 팔굽혀펴기 하는 거야. 어? 몸 좋아 보이려고, 어? 몸 펌핑시키려고 딱 하는 거야. 이게 몸 딱 펌핑시키고 가서 두 번 치고 딱 당당하게 딱 나가. 그럼 여자친구가 뭐라 그래? 뭐라 그래? 오빠 운동했어? <laughs> 이 말 한번 들으려고. 어? 어? 다 해봤다니까 진짜. 야, 김감독 있어 없어?
아, 있죠.
야, 양상협 있어 없어?
아, 나도 있지.
야, 양상협이도 있다니까? 모텔을 한 번도 안 가본 남자는 있어도 모텔 가서 팔굽혀펴기 안 해본 남자는 진짜 없을 거야. 샤워를 3분이면 다 하는데 10분 동안 그냥 팔굽혀펴기 막 하는 거야. 어? 오래 씻어 보이려고, 어? 깨끗해 보이려고 팔굽혀펴기 막 하는 거야. 그리고 모텔뿐만 아니라 수영장 막 캐리비안 베이 남자 탈의실 다 가봤죠? 남자 탈의실 가면 다 어때요? 옷 딱 다 갈아입었어. 수영복 딱 들어가려고 다 갈아입었어. 탈의실 앞에서 그때 사람들 다 남자들 막 이렇게 팔굽혀펴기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어? 나가고 몸 좋아 보이려고 팔굽혀펴기 하다가 막 가슴 때리고 막 다시 팔굽혀펴기 막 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다 팔굽혀펴기 하고 있는데 나만 팔굽혀펴기를 못해. 얼마나 없어. 여기도 없는데 여기까지 없어. 얼마나 없어. 어? 정말 유용한 게 팔굽혀펴기. 이렇게 팔굽혀펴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다 보면 한 달 딱 지나죠? 진짜 제가 장담드립니다. 벤치프레스 60kg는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대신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했을 경우에 모든 헬린이 여러분들이 벤치프레스를 들 수 있는 그날까지 헬빠TV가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파이팅!